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알에프세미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삼백구십구만 백십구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요. 이십오 점 팔일 퍼센트 정도 주가가 떨어졌으며 시간 외에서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떨어져서 사만 천사백십칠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요. 어, 갑자기 나온 뉴스를 보니까, 어, 공시가 나왔는데 전환사채 발행 결정 철회한다라고 하는, 어, 공시가 나왔더라고요. 어, 장시간 다 끝나고 이렇게 나왔던데, 자, 일단 뭐 차트 모습은 이렇게 많이 흘러내리는 모습인데, 요 종목에 대해서 여론 동향 체크, 그리고 간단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내일, 어, 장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어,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오빠 할 때 오팔에 에스에스 영어로 두 글자 치면 됩니다. 아이디 쉽죠? 앞으로도 뭐 카톡도 주식에 관련된 관심사가 비슷한 분들과, 어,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유료화 시킬 생각이 전혀 없으며, 그리고 페이, 유튜브도 어, 유료화 시키거나 광고 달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기약 없는 횡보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최근처럼 이게 폭락을 한다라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요런 구간이 나오면은 웬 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싸구려 넥타이에다가 싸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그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어, 앵벌이 새끼들이 득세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에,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놈 보면은, 어, 밖에 가서 노가다나 뛰든지 식당 가서 알바라도 하라고 이렇게 일침을 놔 주시기 바랍니다. 무능한 것들이 꼭 거짓말 하면서 사람들한테, 어, 일은 하러 가기 싫은, 싫으니까 주둥아리 털어내면서 그런 사기를 많이 치는 것 같은데 근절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시간외 상한가 갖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다 추천해서 떨어지면은 생각하고 올라가면은 자기 추천주라고 생색내는 그런 방식의 사기꾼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자신이 주식 투자 전문가라고 책을 집필을 했는 걸 보면은 전문가가 될 수 있고, 궁예의 관심법처럼 주식 작전주를 다 돌파해서 다 매집을 다 알아볼 수도 있고, 뭐 주가가 오를 걸 다 찾을 수 있다는 식으로 마치 궁예의 관심법처럼, 음, 주식을 다 예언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 같이 하고 책을 보면은 전문가가 된다고 주장을 하는 분도 계시던데, 어, 계좌 한번 까보라고 하셔가지고 책 장사를 하는 만큼 얼마나 수익률을 높이 올릴 수 있는지, 큰 돈을 몇 억 단위로 굴려서 얼마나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올인한 계좌라든지 계좌 수익률을 까보자고 따져보시고요. 뭐 그리고 여자들만 오라고 자꾸 그러던데 아줌마들만 오라고 하던데 잘 알아보시고 어, 펜션 놀러 가서 가, 가든지 책도 보시든지 하시기 바랍니다. 책 구매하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고, 어, 펜션 놀러 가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대박이 났던 종목인데, 어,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에서 계속 폭락을 하면서 자, 일 파 하락, 뭐 이 파 하락, 뭐 요런 식으로 육십 일선이 계속 떨어지면서 끝, 바닥을 모르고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올라온 뉴스라든지, 어, 종토방글들 참고적으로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에프세미 주가 털썩 사거래일 연속 하락 행진이라고 하면서, 어, 오늘 오후에 이렇게 뉴스가 나와 주었고요. 그리고 장 끝나고 나서 여섯 시 이후에 알에프세미 사백억 원 전환사채 발행 철회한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는데 내일에 대해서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와 있는 글들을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어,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크크크크. 아, 초상집에서 웃어서 죄송하지만 텔루스 사건, 니더스 세력, 카나리아 바이오 작전친 녀석 깜빵 사건, 에디슨 대 모터스, 에디슨 이브이 모터스. 크크, 다 알려줘도 매도 못하는 불쌍한 개미 때문에 웃음이 멈추질 않네. 크크. 니들한테 이거 오른다고 뻥까치는 아이들 말이야. 조금만 머리를 굴려보면 답 나오질 않냐. 오를 주식이라면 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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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곱하기 백사라고 추천을 할까. 크크. 지들이 풀대출 땡겨서 사면 될 텐데 말이야. 크크크크. 뭐 요런 식으로, 아, 뭐고 알에프세미에 대해서, 음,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조롱하는 이런 분도 계시고요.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주주도 아닌 것들이 조동아리만 살아가지고 야 이놈들아 전사채 취소가 악재냐 썩을 놈들아 어디서 아주 빌어먹다가 쳐와서는 내일 봐봐 시키더라. 너희들 살틈도 안 주고 간다 시키더라. 내일 보자인 거지 시키더라. 불쌍하다 진짜 불쌍한 인생 뭐 요런 식으로 희망회로 돌리는 상무세 분도 계시고요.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전환사채 철회에 대한 이런 의견이 있었네요. 라이트론 종토방에서 본 글인데요. 매각 불발이 아니라 작전할 세력을 구하는 거야 하수야. 크크크. 악재가 아니라고 신사업은 무슨 크크크크. 그냥 신사업 추가해서 자금 끌어올리려는 거지. 결과론적으로 보면 라이트론에서는 이분의 말이 맞았습니다. 알에프세미도 이차전지 신사업 추가한다는 명목으로 작전 세력을 공개적으로 초청한 듯 합니다. 작전 세력들 오늘 상값에 많이 매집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내일은 요렇게 이제 어, 희망회로 돌리는 상무세분의 글이었습니다. 내피셜 대단하네, 정신 차리슈. 의문이 다 풀렸으니 상승 아닐까요? 상한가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면서 상무세 분들의 글, 글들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린 놈들 희망회로 토나오네. 신세력 입성한 거면 최소 몇 달은 더 못 간단다. 역사적 신고가 뚫은 주포도 아직 exit는 못했거니와 라이트론이랑 차트 비슷하다고 하는 놈인데 이평 연월 주 일봉 모양 다 다른데 뭐가 비슷한지. 그냥 물렸으면 물 타서 나가든가 물린 다른 사람 희망 심어주지는 말자. 라이트론은 세력이 올리려고 물량 받아 먹으면서 차트 맹그는 중이네. 그 뭐 이런 식으로 어, 라이트론이랑 비교를 하는 분도 계시고 뭐 어, 전환사채 그거 철회한다라고 일단 뭐 그걸 내피셜 그리면서 상한가 간다고 주장을 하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불쌍한 중생들아, 희망회로 오진해. 제발 정신 차려라. 희망회로 글 쓰는 놈들 내일 시초가에 누구보다 앞서서 던질 놈들이다. 니들 안심시키고 지가 더 빨리 던지려고 수작 부리는 거라고. 어휴 불상 크크크 뭐 이런 식으로 어, 상무세를 오히려 조심하라는 안티분의 글이었습니다. 못팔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부들부들 거리주 그 뭐 요런 식으로 어, 안티들도 많고 찬티들도 많은 알에프세미 게시판입니다. 와, 철회가 장난이냐. 내일 한번 보자. 하한가인지 악재해소인지. 하하하하. 코미디다 진짜. 진평전자는 이래갖고 투자금 회수나 하겠어. 반재용아 넌 바보냐. 너 바보지. 뭐 요런 식으로 어, 희망회로 돌리는 분들과 어, 이렇게 악성글 남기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뭐 여섯 시까지는 이 뉴스 소식이 안 나올 때니까 일단 많이 떨어졌고 시간 외에서도 많이 던진 사람들도 많고 이분들은 감정이 안 좋을 법도 합니다. 자, 뭐 뜬금포로 그렇게 발표해 놔놓고 나서 내일 갑자기 점상한가 치거나 아니면 상한가 쳤으면 좋겠는데, 아, 이 주식에 일단은 뭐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은 일단은 이만 구천사백 원까지 이 종목은 작년 십일월 달에 이천 원대를 찍었다가 어, 소위 말하는 템버거도 넘게 가면서 열다섯 배 정도 올라가면서 대박 났던 종목인데 물량을 정리하면서 이평선이 다 깨져 있고 지금 상태에서도 일단 뭐 다 무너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요 부분에서는 전저점 부분을 잘 유지를 해주면서 이 상바닥 부분을 만들어주면서 올라가면 다행인데 지금 가격에서 예를 들어서 오천백칠십 원 자체를 맥없이 깨버린다면, 어, 이 주식은 손절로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오천백칠십 원을 깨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일 점심시간까지 상한가가 가주면 오버나이트을 기술적으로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상한가 가주지 못하고 맥없이 빠져버리면은 이 종목은 한동안은 관심을 안 갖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하더라도, 어, 그냥 감자탕 소자나 중자 정도 시켜 먹는 가격으로 재미 삼아서 하는 게 맞지, 정신머리 없이 이런 데다 많은 돈을 갖다 투자한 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주식또라이 이재영이었고요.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